네, 오늘은 일본에서 손님 오셔가지고 횟집에 왔습니다. 아, 회는 일본 사람이 제일 많이 먹는다고 생각을 했는데요. 사실은 여기서 살아보면 일본 사람보다 한국 사람이 더 많이 회를 먹는 것 같아요. 네, 일본 회하고 한국 회는 약간 다른데요. 한국 회는 아주 신선하고 살아있는 것을 그 회로 만드는데요. 일본 회는 숙성시킵니다. 그래서 약간 맛이 다르거든요. 뭐 어느 쪽이 맛있다보다는 뭐 숙성시킨 회도 맛있고 숙성 안 시키는 이 살아있는 것도 맛있고요. 이렇게 회를 많이 먹는 줄 몰랐어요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것은 이 산낙지인데요. 산낙지는 정말 처음엔 놀랐어요. 살아있는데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놀랐는데요. 이게 정말 맛있더라고요. 이러면 손님 오시면 컷 산낙지 그 먹히는데요. 일본 사람들은 처음 못 먹는데 먹어보니까 되게 맛있다 해서 한번 먹은 사람은 다음부터는 산낙지 먹고 싶다고 합니다. 회 먹으면 다음에 나오는 이 매운탕이 참 맛있어요. 처음에는 진짜 매, 뭐, 매워서 못 먹었는데요. 정말 이 매운탕 없으면 뭔가 회를 먹어도 먹은 것 같지가 않아요. 그리고 처음에는 시원하다라고 하니까 왜 시원할까, 바람이 안 쐬는데 흐르지 않는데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. 이제 그 정말 이거 먹으면 시원하다, 나는 시원해요, 이렇게 이런 느낌도 알게 됐습니다. 이 보글보글 하는 해물탕이나 그 매운탕이 참 정말 맛있습니다. 네, 마지막은 알밥입니다. 알밥이 참 맛있네요. 일본에서는 돌솥 비빔밥은 있는데 알밥은 없습니다. 그 정말 하, 한국 횟집은 그 회 먹고 그리고 매운탕 먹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알밥이 나오고 참 좋네요. 근데 아까 제가 일본 회는 숙성시키고 한국 회는 신선하다는 말씀 드렸는데요. 일본에서도 그 아주 신선한 그 회가 있습니다. 이키즈쿠리라고 하는데요. 살아있는 생선을 그 회로 만드는데요. 아주 예리한 칼로 만들기 때문에 생선이 자기가 죽는 줄 몰라요. 자기가 죽는 줄 몰라서 그래서 계속 움직이고 있거든요. 일본에서 지금 그 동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죠.
네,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요. 어떻게 보면은 조금 불쌍하기도 하고, 네, 그래도 정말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오늘은 항상 딱딱한 주제로 어리니까 좀 맛있는 먹방 했는데요. 역시 한국 음식이 맛있어요. 네, 그러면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